안녕하세요. 참터TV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북특별자치도 김제시 백구면 산업과 물류의 중심에 위치한 백구산업단지입니다. 이곳은 기반시설이 완비된 공장용지 약 4,427평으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완성형 부지입니다. 현재 주변 시세는 평당 약 70만원, 하지만 이 매물은 평당 52만원, 급매물건으로 총 23억 원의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나왔습니다. 산단 내 희소한 대형 부지로 제조, 물류, 창고, 가공업 등 다양한 업종에 적합하며 전주, 익산, 김제 주요 산업벨트 중심의 자리에 입지 경쟁력이 탁월합니다. 기업 이전, 상업, 제조시설 확장 등 정부 지원자금 활용 상담 가능하며 공장 설립이나 이전을 계획하신다면 정책자금과 세금 절감 전략까지 함께 도와드립니다. 빠른 매수를 원하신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백구산단 내 우량 공장용지, 지금 바로 참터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문의주세요.